원장님, 3번과 4번의 경우 뭐가 다른 건지 차이를 모르겠어요. 45도 뼈 결손이면 4번이 아니라 3번인 경우도 맞는 말인 건가요? 3, 4번을 어떻게 다르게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를 저희가 onlay graft라고 한다고 그랬고, 이걸 inlay graft라고 한다고 그랬고요. 이걸 interpositional graft라고 했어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요, 3번하고 4번하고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광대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면 눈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광대뼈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겠죠? 그럼 여기 이빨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광대를 수술한다 그랬을 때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이렇게 수술을 하잖아요. 그러면 결손이 만약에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는 다 붙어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는 어떻게든 유합이 됐고 결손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뼈랑 이 뼈가 움직임이 있나요? 없나요? 이게 1번이고요. 이게 2번이고 이게 3번인데요. 3번과 4번의 차이는 뭐냐면요. 3번은 초록색 뼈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3번은 초록색 뼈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4번은요, 얘랑 얘랑 덜렁덜렁 움직일 수가 있어요. 광대를 예를 들면 결손 부위가 이만큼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만큼이 비었어요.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다 붙어 있어요. 아치 쪽은. 여긴 다 붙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비어 있는 거는 지금 3번이죠. 왜? 얘랑 얘랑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 경우에서 여기도 만약에 이렇게 결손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뼈 1번 하고요. 이 1번하고 2번하고 3번이 있을 거잖아요. 3번은 고정, 1번은 고정, 2번은 위아래로 움직여요. 그러면 4번이 아닌 거예요. 3번하고 4번의 차이는 이 뼈가 움직이느냐 안 움직이냐의 차이예요. 이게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만약에 이게 답이 안 되셨다 그러면 제가 다시 그림을 예쁘게 정리해서 다음 방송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